오늘의 아침은 어제 야식으로 받았던 잡채김밥이랑 쌀국수 먹어주려고. 냉동김밥 잘 전자레인지에 돌려줬고요. 쌀국수도 물 부어서 먹어주고 아주 야무지게 라면과 김밥의 조합으로 이렇게 먹어줬어. 얘야 이렇게 아침 끝. 후식으로는 유통기한 오늘까진 초코우유 먹었어. 그러고 퇴근하고 독감 예방주사 맞았다. 집 가서 쭉 자다가 이제 저녁 주짓수 고고싱. 오늘도 어김없이 에어바이크 잘 타줬고요. 풀업도 열심히 조져줬어. 야, 아주 깔끔하게 일했으니 이제 집 고고싱. 아, 철분 굳은 살 너무 좋고요. 아무튼 이제 집 가선 저녁을 먹을 건데 무슨 갈릭 라이스라는 게 있길래 이걸로 밥 대신 해주고 양파 caramelizing 좀 하고 고기 좀 볶아주다가 그러는 중에 계란 후라이도 만들고 카레도 딱 이렇게 만들어줬어. 이야, 계란 후라이 너무 귀엽네. 근데 이렇게 맛있는 카레랑 먹는데 밥에서 뭔가 신맛이 나는 거야. 그래서 결국 그냥 밥은 남겼어. 탄이가 옆에 누워있길래 베고 좀 누워주고 친구들이 동네에서 술 먹고 있다 그래서 냅다 달려왔당. 고등어 봉초밥 한번 먹어줬고요. 여긴 너무 비싸서 튀튀하고 뜨럭이라는 술집으로 왔어. 역시 난 이런 서민 음식이 잘 맞는 듯. 닭갈비도 먹어주고 짜파구리도 냠냠 먹어줬어. 들깨탕에 라면 사리는 신선했다 해. 오늘도 바이.